조선시대 겉옷. 조선시대 신분을 구분하는 바로미터는 겉옷이다. 사실 이것만 확실히 알고 있어도 조선시대 풍속화를 보며 대번에 사람들의 신분을 파악할 수가 있다. 도포, 양반의 평상복. 조선 초기인 십오 세기에는 도포를 입지 않았다. 고려시대에 직령이라는 옷을 당시까지 입었다. 그러다가 십육 세기부터 양반들의 옷으로 도포가 유행한다. 하지만 조선 후기가 되면 상민들도 도포를 착용하는 일이 빈번해진다. 고로 조선 후기에는 갓을 쓰고 도포를 입은 노비가 있었다 해도 전혀 이상한 일이 못 된다. 도포는 크게 이런 특징이 있다. 첫째, 겨드랑이 아래가 옆으로 트여 있다. 둘째, 소매가 무척 넓고 길다. 셋째, 색깔이 다양하다. 흔히 청색, 황색, 흑색 등으로 염색했다. 철릭, 중인들이 입던 옷. 얼핏 보면 철릭은 도포와 비슷하지만 양옆이 트여있지 않고 허리 아래로 주름이 잡혀있는 겉옷이 있다. 이게 바로 중인들이 입던 철릭이다. 보통 관아의 아전들이 많이 입었다. 술띠, 신분 구분은 사실 이것으로 한다. 조선 후기가 되면 양반도 상민도 갓을 쓰고 도포를 걸치는데 어떻게 신분을 구분한단 말인가? 여기서 양반들이 모든 건 다 양보해도 단 하나 양보하지 않았던 게 있다. 바로 술띠라는 도포에 차는 허리띠다. 오직 양반들만 가슴에 술띠를 멜 수 있다는. 그 중에서도 붉은색 술띠는 지체 높으신 분만 착용 가능. 술띠란 바로 이런 거다. 가슴 바로 아래에 맨 끈. 그렇다면 김홍도 씨름도의 구경꾼들 신분은 각각 어떻게 될까? 구경꾼들을 보면 망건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아 대부분 원래 갓을 쓰고 왔을 것이다. 하지만 저 중에 술띠를 맨 사람이 있는가? 그래서 씨름도의 구경꾼들은 대부분 상민들로 간주되고 있다. 갓을 쓰고 도포를 입던 상민들이 술띠만은 못 매게 했던 까닭은 나라에서 사대부가 아니라면 착용하지 말라는 금칙을 내렸기 때문이다.
때문에 술띠는 사대부들의 마지막 남은 자존심과도 같았고 그 중에 붉은색 술띠를 차면 더욱 귀한 신분으로 여겨졌다. 조선시대 회혼례도를 보면 아버지는 붉은색 술띠를 차지만 자식들은 검은색 술띠를 차고 있다. 사극에서는 가끔 말단관리나 유생이 붉은 술띠를 착용하고 나오는데 이는 잘못된 고증이다. 한편 술띠는 중인들도 착용할 수 있었다. 굳이 조선을 반상의 이십 문제로 나눠본다면 중인은 양반층에 가깝다고 보는 게 합당하다. 창옷, 땅놈 전용 도포. 상민도 도포와 유사한 겉옷을 입었는데 이를 창옷이라 한다. 얼핏 보면 도포와 비슷해 보이지만 두드러진 차이점이 있었으니 바로 소매가 좁다는 것이다. 아래 그림에서 보면 소매가 넓은 양반 도포와 쉽게 비교가 된다. 술띠를 멜 수 없어서 허리가 헐렁하기도 했고 활동을 많이 하는 신분이다 보니 아무래도 앞자락은 거추장스러웠다. 그래서 앞자락을 허리에 묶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았다. 때문에 바지가 훤히 드러나 보였다. 저고리, 상민들의 노동복. 상민의 겉옷으로 가장 일반적인 것은 저고리다. 단원의 풍속도를 통해 통계를 내보면 대충 상민들 중 팔십 퍼센트가량이 저고리를 입고 있다. 저고리는 상민들의 노동복이기 때문에 소매가 좁다. 또 허리에 띠를 둘러 입기도 했다. 다만 이것은 활동하기 편하도록 임시로 메어둔 것이다.